뒷사람한테 가발을 줬습니다. 끝났어. 이건 이거지. 끝난 거지. 잘 쳤어. 기다려. 쫑으로 밀 거야. 이것도 잘 쳤습니다. 투. 잘 쳤어. 쌍대, 돛대. 어? 돛대.
안 했구만.
끝났네요.
아, 아까도 이렇게 못해서 못 끝났어.
아니 근데 왜 이렇게 소심해지죠?
아주 많아.
아, 피합니다.
아이고 뭐야 여기 그렇게
무조건 같아. 조제도.
아이고 아이고.
길어 길어 길어. 아, 원래 길었어.
아니야,
아니야, 원래 길어. 아, 짧아.